천칭자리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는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를 예고합니다. 여러 출처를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천칭자리의 재물, 직장, 인간관계, 애정관계에 대한 주요 포인트를 요약해보겠습니다. 재물. 이천이십사 년은 천칭자리에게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목성의 축복으로 투자와 사업활동에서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부동산 거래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투자 결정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한 후 신중하게 진행해야 하며 특히 부동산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직장. 천칭자리는 이천이십사 년에 직장에서 긍정적인 성과와 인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커뮤니케이션과 협상 능력이 강조되는 기간에는 승진이나 급여 인상 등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. 자신의 가치를 올바르게 평가받는 데 유리한 조건들이 마련될 예정이니 이 시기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. 인간관계. 인간관계 측면에서는 몇몇 중요한 천체 이벤트의 영향으로 다채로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일부 긴장감이 있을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는 소통과 우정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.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안정감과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시기가 있을 예정입니다. 애정관계. 애정관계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이 천칭자리에게 균형과 조화를 찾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연애관계에서의 진전이 예상되며 특히 여러 중요한 천체 이동이 애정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관계에서의 안정과 평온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천칭자리의 운세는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주어진 상황에 대한 신중한 접근과 계획이 필요할 것입니다.